이 땅의 속성은 끊임없이 우리의 마음을 근심하게 합니다. 이러다가 굶어 죽는 것은 아닌가? 이러다가 시집 못 가는 거 아닌가? 이러다가 장가 못 가는 거 아닌가? 내가 집안의 가장인데 이러다가 우리 가정이 파탄나는 거 아닌가? 두렵게 해요. 문제는 우리의 생각이에요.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말씀하셨는데 우리의 생각은 여전히 땅의 것만을 생각하며 산다는 것입니다. 보이지 않지만 이 세상이 가진 가치관, 이 세상이 가진 세계관이 끊임없이 우리의 생각을 빼앗으려 한다는 것입니다. 그러나 우리가 기도하며 모든 지각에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예수님 안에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신다는 거예요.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구한다는 것은 왕 되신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 안에 산다는 것을 말합니다. 하나님의 옳다고 여기는 것을 맞습니다. 하나님의 옳으십니다 라고 인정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구하는 삶이 된다는 거예요. 우리는 더 이상 이 땅의 자원이 아니라 하늘의 자원으로, 이 땅에서 오는 복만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서 오는 복을 구하며 정말 기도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